안녕. 안녕. 희몽이 손. 태희 손.
나 카메라.
아이들 관찰.
지금 <laughs> 물품들이 다 날라다니고 있어. 타락타락.
고요한 음악방송. 태풍이 왔어요. 살려주세요. 비 오는 날의 튜브. 비 오는 날의 튜브.
안 들어가네? 비 왜 이렇게 많이 와? 잠시만. 어? 잠시만.
오늘도 웃겨 계시는 태영씨.
잠시만, 좀 많이 오는데?
비가 많이 와. 비가 많이 온다. 비가 너무 많이 와.
야, 잠깐만. 잠깐만.
너무 많이 오는데?
심각한데?
랄랄랄랄랄랄랄랄. 오늘도 잘생기신.
잠시만, 이거 내 장이라고. 제일 잘 나왔어.
사진.
야, 좀.
오.
나도 화난.
편하지 않은 정모 날씨. 아, 저희 여의도 빌딩, 육삼 빌딩.
심각한 날씨.
오, 잠깐만, 희몽이 나왔어.
아, 귀여워.
하나.
우리 저기 공동계 다 같이 오면 돼. 나는 선생님이 올려준 걸로 올릴게.
돈이 날아다니는 <laughs> 정모 영상.
우리는 그렇게. 잠시만.
인사.
여자도 되고.
와!
와! 뭐 하는 짓이야?
가발 투척! <laughs>
토끼 투척! 우리 투척! 오, 배 깠어. <laughs> 사탕 투척!
지금 엠둥이들만.
사탕. 여기 유딩이 추가요. 한 채 더 추가요.
유딩이야?
한테
유딩이야.
아, 자립을 내가 좀 되게 못해.
오!
오! 도미노야.
이게 다 너.
개쉬움.
가발 잘못 쳤.
이건 뭐지?
속치마. 왜 가져왔는지 모르겠어.
엄마, 어머머.
기대고 싶었나봐.
이거 그 드레스, 엔딩이 드레스 갖고 왔는데.
와, 이 티났어. 헐.
원피스구나.
아, 자꾸 난 얘 여장이 보고 싶다.
근데 외모가 좀 그래서.
아니야, 저기 현윤이도 했잖아.
메쿠가 다르잖아.
아!
<laughs>
야, 이거 귀엽다.
그치, 그치.
오, 야, 이거 하나 샀는데, 여기.
짠.
나의 다리가 매우 더워 보이는.
나의 다리가 나. 괜찮아.
근데 이게 너무 진짜 더워 보여.
넘나 귀엽죠?
지금 가발들이
답답해 보여.
그치?
날라댕겨가지고.
답답해 보여도 귀여우면 됐어.
귀여운 포켓.
나도 보여. 귀여운 게 최고야.
아우, <laughs> 내 인형.
진짜 귀여워. 한 번만 볼래. 아유.
내 인형.
니도 내 속 귀엽구나. 이거 어때?
네.
옷?
야, 나 주면 안 되냐?
나는 어디서 이상한 옷들만 구해온다.
이상하다니. 희귀한 예쁜 옷.
희귀해.
귀엽네.
봐봐요. 너무 귀엽죠?
이거 비싸지 않아?
25,000원 내고 있어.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어.
야, 나 이거 10,000원에 샀다.
가을이 맞나?
원래 15,000원이라 했는데.
맞아.
엄청 더워 보여, 근데. <laughs>
<laughs> 슬픈 현실. 신발 한쪽 벗겨진 것도 있다.
짠.
어머, 어머.
와우, 포스, 예.
버스, 예.
오,
예!
다음에는 쓰링깡도.
힙합하게 생겼어, 뭔가. 힙합. 힙합, 예.
잘 안 보이는 포켓이.
쓱.
포켓이도 있어요.
이렇게. 아이고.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안녕. 오케이.
이거 좀 다시 이거 같은데?
잠깐만, 저기.
화관 씌워도 돼?
됐다.
어.
텐션이 조금 헐렁한 것 같아.
난 그럼 모나 뺏어가야지.
텐션, 내가 갈아줄까?
텐션?
응.
걔가 그 올해 3월달인데
갈아줄까, 내가 지금?
지금이 가능해? 지금?
응, 가능해. 재료 있잖아.
지금 가능하다고? 가능하다면 뭐 해도 상관은 없지만.
나는 그 철사가 있어야지 할 수 있어. 이거 빌려줄래?
오, 귀엽다!
아! 야, 잡아, 잡아, 저기 뒤에.